집에서 잰 혈압이랑 어, 병원에서 잰 거랑 좀 다르게 나와서 당황하신 적 있으신가요?
아.
혹시 에이, 혈압계가 이상한가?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오늘 주목해 주세요. 이게 정확하게 재는 게요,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든든한 건강 길잡이 골든헬퍼입니다. 저희가 최근에 나온 여러 학술 자료들이랑 또 소비자 보고서들을 아주 깊이 파고들어서요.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 가정용 혈압계, 오늘 아주 명쾌하게 정리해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 가정용 혈압계가 고혈압 관리할 때 정말 중요하죠. 근데 이게 어, 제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오히려 좀 혼란만 줄 수도 있거든요. 오늘 이 시간에는 혈압계의 올바른 사용법부터 어떤 걸 골라야 하는지 그 기준까지 확실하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
그러게요. 사실 혈압이라는 게 뭐 고정된 숫자가 아니잖아요. 계속 변한다고 하던데 병원에서 그냥 잠깐 재는 거, 뭐 그걸로는 내 진짜 혈압 알기 어렵다 이런 얘기 같은데 집에서 꾸준히 재는 게 왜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?
아, 네, 맞습니다. 혈압은요, 재는 시간, 어디서 재는지, 자세, 심지어는 그날그날 감정 상태에 따라서도 이게 계속 변해요. 특히 병원 가면 긴장하잖아요. 그래서 높게 나오는 백의 고혈압, 이것도 꽤 흔하고요. 그 대한고혈압학회 자료를 봐도요, 집에서 아주 편안한 상태에서 꾸준히 잰 그 평균 혈압, 그게 진짜 자기 혈압이고 고혈압 진단이나 뭐 약물 치료 효과 볼 때 가장 중요한 정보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고혈압이 그 심뇌혈관 질환 위험을 뭐 이 점 육 배나 높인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봤는데 그럼 집에서 정확하게 재는 게 정말 중요하겠네요. 근데요, 시중에 나와 있는 혈압계 보면 가격 차이가 엄청나잖아요. 좀 저렴한 거, 이거 믿을 만한 건가요?
네, 그거 흥미로운 부분인데요. 예전에 그 한국소비자원에서 비교 공감이라고 보고서 낸 게 있는데 거기서 여러 가격대의 팔뚝형 혈압계를 테스트했더니요. 대부분 정확도 기준은 만족했어요. 그러니까 음, 처음 샀을 때 그 정확도만 보면 뭐 아주 비싼 제품이나 상대적으로 저렴한 제품이나 큰 차이가 없을 수도 있다는 거죠.
오, 그래요? 그럼 그냥 산 거 사도 괜찮은 건가?
아, 근데 중요한 점이 있어요. 모든 측정기라는 게 그렇듯이 이게 시간이 지나거나 뭐 충격을 받거나 하면 오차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 특히 그 수동식 아네로이드 혈압계 있잖아요. 그건 구조상 충격에 좀 약해서 부정확해질 확률이 더 높다. 이런 연구 결과도 있었어요. 한국표준과학연구원 자료였는데 그래서 주기적으로 전문가한테 점검받아서 이게 정확한지 확인하고 필요하면 조정하는 거, 그걸 교정이라고 하는데 그게 꼭 필요합니다.
아, 교정이 필요하군요. 그냥 사서 계속 쓰기만 하면 안 되는 거였네요.
자, 그럼 가장 중요한 거, 올바른 측정 방법, 이걸 좀 알아볼까요? 어르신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 핵심만 딱딱 짚어주시죠. 이게 복잡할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.
아유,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. 핵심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. 일단 측정 전에는요, 최소 오 분, 오 분 정도는 편안하게 쉬셔야 하고요. 그리고 측정 일 시간 전에는 커피 같은 카페인 드시면 안 되고 십오 분 전에는 담배도 피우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앉으실 때는 꼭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등을 기대고 편안하게 앉으세요.
네, 오 분 안정, 카페인, 흡연 피하고 등받이 의자. 알겠습니다.
팔꿈치 접히는 선 있죠? 거기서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위로 올라오게, 너무 헐겁거나 또 너무 꽉 조이지 않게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갈 여유만 있게 감아주시면 돼요. 아, 그리고 그 공기 호스 있죠? 그게 팔 안쪽으로 가도록 방향을 맞춰주시고요.
잠깐만요. 여기서 진짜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그거 아닐까요? 커프 크기요. 제 팔 둘레랑 안 맞는 커프 쓰면 혈압 완전 다르게 나온다면서요.
아, 정확합니다. 그거 진짜 중요해요. 어쩌면 가장 흔하면서도 어, 결과에 영향을 크게 미치는 오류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소비자원이나 뭐 오므론 같은 제조사 자료에서도 사용자 팔 둘레에 맞는 커프를 꼭 선택해야 한다고 계속 강조하는 거죠.
이야, 커프 크기. 이거 정말 밑줄 짝이네요.
네, 그리고 측정할 때는 커프 높이를 심장하고 같게 맞춰주셔야 해요. 테이블 같은 데 팔을 올려놓으면 좀 편하겠죠. 그리고 측정 중에는 말하거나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. 가만히 계셔야 해요.
네, 심장 높이 말하지 않기.
측정 시간은요, 보통 아침이랑 저녁 하루 두 번 재는 걸 권장합니다. 아침에는 일어나서 한 시간 안에 소변 보시고 아침 식사나 약 드시기 전에 재는 게 좋고요. 저녁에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재시면 돼요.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재면 밤새 안정된 혈압이랑 하루 활동 후 혈압을 다 볼 수 있거든요. 잴 때는 일, 이 분 정도 간격을 두고 두 번 측정해서 그 평균값을 기록하시는 게 좋습니다.
와, 듣고 보니까 생각보다 지킬 게 꽤 있네요. 그 자세 하나만 잘못해도 혈압이 막 사십 이상 차이 날 수 있다는 기사도 본 것 같은데 정말 꼼꼼하게 지켜야겠어요. 그럼 이제 혈압계 자체를 고를 때 뭘 봐야 할까요?
종류도 많던데요. 가정용으로는요, 국제적으로도 그렇고 위팔 혈압계, 그러니까 팔뚝에 감는 방식을 권장합니다. 손목형은 쓰기엔 간편한데 이게 재는 자세에 따라서 정확도가 좀 떨어질 수가 있어서 주의가 필요해요.
아, 위팔 혈압계. 알겠습니다. 그럼 그걸 살 때 뭘 확인해야 할까요?
첫 번째는요, 이게 의료기기인지 확인해야죠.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허가나 인증을 받았는지 그 마크를 꼭 확인하세요. 두 번째는 아까도 강조했지만 정말 중요한 거, 내 팔둘레에 맞는 크기의 커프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. 이게 안 맞으면 측정 자체가 부정확해지니까요.
네, 커프 크기 또 나왔네요. 중요하니까.
그렇죠. 세 번째는 이 제품이 국제적으로 좀 검증된 제품인지 확인하면 더 좋습니다. 뭐 에이엠아이나 이에스에이치 같은 국제 기준 통과 여부요. 대한고혈압학회 웹사이트 같은 데 가시면 그런 제품들 목록을 좀 찾아볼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이제 부가 기능인데요. 뭐 혈압 기록 저장 개수라든지 사용자 구분 기능, 아니면 스마트폰 앱이랑 연동되는 블루투스 기능. 이런 게 제품마다 다른데 가격도 올라가죠. 그러니까 나한테 꼭 필요한 기능인지 정확도랑 가격을 같이 고려해서 합리적으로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. 뭐 비싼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.
아, 명심하겠습니다. 괜히 복잡한 기능만 보고 비싼 거 살 필요는 없겠네요. 중요한 건 정확한 측정 그 자체니까요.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혈압계는 그 공기 큐브가 꺾이지 않게 잘 보관하시고 직사광선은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기적으로 점검, 교정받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그리고 이 측정값은 내 건강 상태를 아는데 아주 중요한 참고 자료지만 이걸로 스스로 뭐 진단하거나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. 꼭 의사 선생님하고 상담하셔야 합니다. 아, 그리고 상처 있는 팔에는 측정하시면 안 되고 측정하다가 좀 아프거나 불편하면 바로 중단하셔야 하고요.
네, 오늘 정말 혈압계에 대한 모든 것 아주 속 시원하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집에서도 훨씬 더 정확하게 혈압 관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꾸준하게 집에서 혈압 재시고 또 올바른 생활 습관 유지하시는 게 여러분 건강 관리에 정말 든든한 기초가 될 겁니다.
네, 정확한 측정값을 꾸준히 기록하고 또 그걸 바탕으로 주치 선생님과 긴밀하게 소통하는 것, 이것이야말로 정말 스마트한 건강관리의 시작 아닐까 싶네요. 계속해서 이렇게 삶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를 원하시면요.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 도우미 골든헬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